자, 미션, 지금 미션 걸려 있어요.
기억 안 날 것 같다고 다시 미션 알려드립니다. 킬금, 딜금, 팥찌 중 하나 먹으면 3만원 콜.
킬금 딜금 팥찌 중 하나 먹으면 3만원이래요. 자리아가 있으면은 훨씬 좋겠지만 라인이 좀 늦게 한대. 나 딜금이야. 빨리 줘 이제. 나 딜금이야. <laughs> 김치만 딜금인걸. <laughs> 때리지 마라 위도우. 좋은 말 할 때. 안 돼. <laughs> 나 돈에 받아야 돼요. 안 돼. 거점 점령하지 마. 나 딜금 먹어야 돼. <laughs> 아니, 아직 팥찌가 남아있어.
심심한 절망하는 풍냐는 너무 커여운 걸 후후.
<laughs>
이번 판 팥찌하면 2만원.
이번 판 팥찌 10만원.
팥찌코인 이거 떡상 가나요? 만원 추가.
아, 오케이. 7만원. 팥찌 하면 7만원. 다 꺼져. 팥찌 해야 되니까. 오,
팥찌 그는 미국 가서 더는 없어. 여러분의 안전자산은 안전합니다.
안 돼! 안 돼! 나이스. 내가 아니면 팥찌 가져갈 수 없지. 안녕? 팥찌! 안 돼! 안 돼! 이거 솔직히 신고해야 된다. 안 돼, 내 8만원.
이번 판 팥찌 시 10만원.
안전자산 20만원 올립니다. 다시 팥찌코인 가는 거야. 그럼 나도 이번 판 팥찌 10만원 플러스 200.
30만원. 진지하게 말 안 하고 게임하겠습니다. 안 돼! 그래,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예? 팥찌! 팥찌!
쌍트라이더 1등 하고 쓰러지겠네.
팥찌! 팥찌!
팥찌 먹지 중 어느 게 더 큰 효용성이 있을까?
유기적으로 팥찌를 먹을 거예요! 킬도 팥찌로 쳐줘라, 마! 마!
힐해줘라 마! 아, 킬해야 돼. 다들 비켜!
솔직히 지금 걸고 있.
팥찌 먹어야 돼. 팥찌 받으러 가요.
목표를 포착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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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이 정도면 팥찌 비벼볼만 했다. 아, 김치만. 아니 왜 안 오냐고. 오라고. 빨리 와서 비벼. 안 돼. <laughs> 아무도 안 비비네. 겐지. 아, 잠깐만. 아! 이걸 겐지가 와버리네. 아니 위도우한테 진 거 아니지. 겐지한테 진 거잖아 이거. 겐지만 안 왔으면은 내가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잠깐만, 우리 아나. <laughs> 우리 아나 방금 뭐야. 뽕건 가자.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겐지가 DLC 부드럽게 못하는 버그 있나요?
우, 팥찌! 안돼 팥찌! 안돼! 아, 안돼! 내 팥찌!
오늘 팥지 1,000원인가요?
아, 다 죽여버리겠어. 아, 팥찌! 아, 안 돼! 제발, 제발 한 놈만 걸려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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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킹능성. 아, 모르겠다. 일단 써보자. 아, 고마운데. 잠깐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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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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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어디가?
아! <laughs> 왜 안 죽냐고. 아! 아! 아, 왜 안 죽냐고. 안 돼. 아니야. 희망을 잃지 말자. 아, 얼마나 잘했는지 보자고.
히든 미션 같이 안 먹기 성공.
하나, 둘, 셋! 와, 팥찌! 와! 와! <laughs> 와, 팥찌! <laughs> 와, 와, 팥찌! 와, 팥찌 많아. <laughs> 밥! 제발! 나에게 팥찌를 줘, 밥! 밥! 나에게 팥찌를 줘, 밥! 오, 밥! 심상치 않은데? 어, 잠깐만! 팥찌!
갑자기 팥쥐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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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도 안전자산이다 이말이야.
어째서. 과연 난 팥찌를 받을 수 있을까? 과연! 과연! 아!
성공
으악, 저거 뭐야? 얼로로로뇨뇨 얼, 저 3만 비트 처음 받아봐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어휴,
성공 축하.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